안녕하세요. 다산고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우리 드디어 이제 마지막 단원인 팔 과가 시작이 됐습니다. 어, 입학한 지가 정말 엊그제 같고 어, 새로운 교복을 입고 새로운 친구들과 어, 낯선 공간에 앉아있던 때가 어, 한 달 전 같은데 어느새 일 년이 흘러버렸어요. 그리고 내일은 또 우리 삼 학년 선배들이 수능을 보는 날이에요. 음, 이렇게 빠른 시간 속에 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들을 하고 있을지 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되게 철도 없었고 그저 친구들이랑 노는 게 좋았던 시절이었는데 어, 그 당시 공부를 하는 것도 사실 아, 하기 싫다 힘들다 하지만 그래도 제가 뭐 딱히 잘하는 게 없었기 때문에 <laughs> 그냥 공부를 조금이라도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은 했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이어져서 지금의 제가 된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반드시 그럴 겁니다. 지금 당장 어떤 성과가 보이진 않겠지만 그것들이 한 걸음 한 걸음 이어지면 여러분의 어머니마, 어머님이나 아버지처럼 어, 인생의 어떤 어, 발자취를 남기고 또 그것이 이어져 그런 가정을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서론이 좀 길었죠? 어, 일단 오늘은 여덟 번째 어, 수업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여덟 번째 본문은 우리가 여행기에 관한 내용인데요. Bon Voyage라는 어, 제목으로 어, 북유럽에 있는 핀란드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늘 하던 대로 동사를 먼저 찾아볼까요? 음, 첫 번째 질문은 생략을 하도록 하고요. My family부터 볼게요. 자, 이 문장에서 동사는 그죠? Got back. 그리고 두 번째 문장에서는 네, was was가 되겠네요. 세 번째 문장은 had been planning이 되겠고요. 또는 saving까지 되겠죠. 그리고 planned가 동사가 되겠네요. 그리고 we had 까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My family and I just got back from our trip to Finland. 자, 앞에가 당연히 주어겠죠. 나의 가족과 나는 어, 막이란 뜻이죠. Just는 단지 막인데 got back 어, 돌아왔습니다. From 어디로부터? Our trip 우리의 여행으로부터. 근데 그 여행이 어디로부터 온 거예요? 네, 핀란드로부터 어, 여행을 막 돌아왔다라는 뜻이, 뜻입니다. 여행을 막 이제 마쳤다는 뜻이겠죠. 다음 문장. This trip was really special because it was for my parents' twentieth wedding anniversary가 됐네요. 음. 자, this trip 이 여행은 was 어땠대요? 에, special 아주 특별했다는 거죠. 근데 어떻게 특별했다는 겁니다? 아, 특별했다는 겁니까? 네, 진짜로 특별했어요. 자, because라는 접속사가 나와야 되죠. 어, because of도 있지만 because of는 전치사로 쓰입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이것이 was 였어요. 우리 부모님의 네, 스무 번째 결혼 기념일이었기 때문에 이 여행이 매우 매우 특별했다라는 게 되겠죠. 그죠? 스무 번째 결혼이면 제가 어, 예. <laughs> 자, <clears throat> my family had been planning and saving up for this trip for almost five years. Instead of package tour, we planned the entire trip on our own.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가족은 자, had been planning 하면은 <clears throat> 지금 단어가 세 개죠. 얘와 얘 두 종류가 합쳐진 겁니다. 자, be 플러스 ing니까 이건 뭐죠? 아, 그렇죠. 진행형이네요. 그죠? 그리고 앞에 봤더니 have 플러스 피피가 있어요. 그죠? have 피피는 뭐죠? 그렇죠. 완료형이죠. 하지만 앞에 had라는 과거형이 있으니까 현재 완료가 아닌 네, 과거 완료가 되겠네요. 다시 말하면 과거 완료 진행형이 되겠죠. 자, 과거 완료 진행형이라는 거는 이제 시간의 그래프가 이렇게 있을 때 어떤 과거의 한 이벤트가 그 전 과거로부터 쭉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그리고 그 시점을 지나는 중인 거를 우리가 과거 진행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had been planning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saving 저축을 하고 있었어요. 무엇을 위해서?
네, 이 여행을 위해서 거의 얼마 정도? 예, 오 년간을 이렇게 저축을 해오고 있었어요. 자, almost라는 거는 이제 부사죠. 그래서 거의 하고 역시 부사를 수식을 합니다. 그죠? five years는 여기서 이제 음, 시간의 부사로 볼 수도 있고요. 근데 어, most 같은 녀석은 사실 어, 뒤에 이렇게 어떤 그 바로 명사가 잘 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을 하시고요. 다음 instead of package tour라고 되어 있는데요. 전치사의 목적어가 되겠죠. 어, 패키지 투어. 패키지 투어는 뭡니까? 모든 일정이 다 정해져 있는 거죠. 그래서 그냥 가면 자, 버스 타세요, 내리세요, 사진 찍으세요, 다시 타세요, 내리세요, 밥 먹으세요, 다시 타세요, 내리세요, 뭐 관람하세요, 이런 식으로 다 짜여져 있는 겁니다. 그거 대신에 우리는 계획을 세웠죠. 모든 여행 전체를 우리 스스로. 그죠? 아, 우리가 원하는 계획을 다 세웠다는 겁니다. 그죠? 자유여행이 되겠죠. 자, we had such a wonderful time. 우리는 그런 아주 훌륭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라고 했어요. 저도 이제 어, 선생님 그 신혼여행을 자유여행으로 제가 이제 계획을 세워서 비행기표부터 다 했는데요. 어, 정말 정말 좋았어요. 예. 왜냐하면 내가 원할 때 쉬고, 어, 내가 원할 때 가고, 내가 원하는 곳에서 먹고, 그런 모든 것들이 참 아름다웠던 기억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나중에 기회 되시면 어, 자유여행을 좀 짜보고요. 뭐 그러기 위해선 좀 영어 공부를 하는 게 아무래도 여행에 도움이 되겠죠. <laughs> 자, 두 번째 넘어갑니다. 헬싱키. 자, 참고로 헬싱키라는 곳은 이제 어, 여러분 교과서에서 나와 있지만 핀란드의 수도죠. 네, 핀란드. 그래서 어, 헬싱키는 약간의 그 해변 도시로 보시면 되겠고요. 저도 이제 신혼여행 때 헬싱키에서 하룻밤을 묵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나중에 교실에서 시, 뭐 사진을 제가 보여드리던지 하겠습니다. 자, 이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자, took 그리고 we arrived, decided 그리고 got off, got lost가 동사가 되겠네요. 자, 그것은 자, take about 하고 이제 시간을 얘기하면 take하고 이제 시간이 나오고 그리고 to부정사죠. 그죠? 하면 to부정사 하는데 이 시간이 걸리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fly 날아가는데 한 열, 열 시간 정도가 걸렸어요. From A to B. 그죠? 인천에서부터 헬싱키까지 가는데 근데 헬싱키가 뭐예요? 네, 핀란드의 수도죠. 자, as soon as we arrived, we decided to take public transportation to the hotel in order to really, uh, really experience Finland. Uh, Finland. 자, 이렇게 끊어주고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라는 표현이죠. 우리가 도착을 하자마자 우리는 결정했어요. 뭐 하기를? To take 타는 것을. 근데 무엇을 탑니까? 그렇죠. 대중교통이죠. 어디까지? 호텔까지. 어, 저랑 똑같아요. 예, 저도 대중교통을 타고 이동을 했어요. 자, in order to 하면은 뭐뭐 하기 위하여라는 의미였었죠. 그래서 전치사 for와 비슷한 의미라고 했고 진정한 경험, 진짜의 경험을, 핀란드에 대한 진짜의 경험을 하고 싶어서 음, 대중교통을 좀 타보자. real로 느끼기 위해서 그런 거죠. But when we got off the bus downtown, we got hopelessly lost. 하지만 우리가 뭐뭐 할 때죠. When got off. 내렸을 때 어디서? 버스에서 시내에 내렸을 때 우리는 got lost 하면은 길을 잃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 hopelessly라는 부사가 쓰였죠. 그래서 어, hope는 원래 희망이란 뜻이죠. 네, hopelessly란 무슨 뜻이에요? 그렇죠. 절망적으로. 희망의 반대는 절망적으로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 그러니까 버스에서 이제 내리자마자 길을 잃었다는 거죠. 어 저랑 되게 저희는 전철을 타고 이동을 했는데 나오자마자 어 사실 좀 길을 잘 모르겠어서 어 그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봤던 기억이 나는데 여기서 이 친구는 어떻게 하나 한번 봅시다. 자, 다음 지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장에서 먼저 동사 한번 쓱 찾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여기서의 동사는 asked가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was, walked. 자, 여기까지가 일 번 문장이 됩니다. After several unsuccessful attempts to make sense of a map of Helsinki, we asked a Finnish man passing by for direction. 여기서 한번 끊어주면 되겠죠? After 뭐뭐한 후에란 뜻이죠.
자, 여기서는 attempts가 명사로 쓰였죠. 그래서 시도는 시도인데 어떤 시도? 여러 번의 unsuccessful 하니까 성공하지 못한. 다시 말하면 어, 여러 번의 어떤 실패의 시도들이 되겠죠. 근데 그 시도들이 어떤 시도들이에요? 뭐 하려는? To make sense of a map of Helsinki. 헬싱키의 지도를. 자, make sense of라는 단어 여러분 외웠죠? 뭐뭇을 이해하다. 헬싱키의 지도를 이해하기 위한 시도들 후에, 몇 번의 시도들 후에란 뜻이죠. 우리는 물어봤죠. 누구한테? 어, 자, Finnish라는 말은요, 핀란드 사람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음, English 하면 영국 사람, 어, 또 American 하면 미국 사람인데 어, Finnish, 음, 핀란드 사람을 얘기합니다. 이 핀란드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었냐면 passing by, 지나가던 핀란드 사람이에요. 그래서 요거 현재 분사라는 거 여러분 현재 분사의 후치수식이라는 거 알겠죠? 지나가는 그 핀란드 사람한테 for direction, 어떤 방향, 즉 길을 물어보려고 물어봤어요. He was really nice and walked us to the hotel. He, 어, 그는 정말 친절했죠, 그죠? 친절했고, 자, 여기서 walked. 원래 walk 하면 무슨 뜻이죠? 걷다라는 자동사죠. 근데 이 뒤에 목적어가 오는, 즉 타동사로 쓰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누구누구와 함께 예, 걸어가다 또는 데려다 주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음, 어디까지? 호텔까지 우리와 함께 어, 걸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오케이. 자, 오늘 어, 첫 번째 수업은 여기까지 이제 진행이 될 건데요. 어, 어떻게 점점 이 기행문이 기대가 되나요? <laughs> 네, 핀란드라는 나라 어떨지 한번 더 연기로 보도록 하고요. 자, 첫 번째 어, 퀴즈가 있습니다. 핀란드의 수도. Where is the capital of Finland? 답을 아시는 분은 네, 저한테 채팅이나 쪽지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영상 수고했고요. 우리 교실에서 봅시다. 바이바이.